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천이십 학년도 어, 역사 중등교사 임용 선정 경쟁 시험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수석이라는 점수로 합격을 한 김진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구체적인 점수는 수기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합격자 발표 사례에서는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 챕터를 중심으로 선생님들에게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리고 뭐 마인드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들어가면서는요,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항상 어떤 수기나 사례를 보시더라도 선생님들께서 비판적으로 보시기를 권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공부 방법을 선생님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그게 꼭 선생님들의 수석 합격을 보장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선생님들이 이렇게 딱 오전이면 오전, 오후면 오후, 저녁이면 저녁 한 타임을 딱 잡으셔서 그 시간 동안에는 이렇게 빨리 감기나 좀 이렇게 효율적으로 보려는 생각을 조금 접어두시고 계속해서 영상이나 수기 같은 것들을 조금 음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보시고 나서 참고만 하시되 자신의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을 하신 뒤에 이, 이 선생님들께서 짜셨던 계획을 가지고 김태규, 구영모 선생님이나 주변에 지인분들과 이렇게 같이 상담을 하면서 선생님들만의 구체적인 공부 방법을 정립하신다면 더 선생님들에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요. 어, 먼저 제 구체적인 공부 스케줄에 대해서 들어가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 사전 오 기 끝에 합격을 했는데요. 저는 재수까지는 올인을 하고 이제 세 번째부터는 항상 상반기에 이렇게 행정실이나 뭐 아르바이트나 이런 것들을 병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례를 말씀드리는 것이 좀 오래 공부를 하셨거나 일을 어쩔 수 없이 병행해야 하는 선생님들에게 조금 더 어, 좋은 희망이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는요, 일을 병행해야 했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전공과 교육학, 일을 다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수까지의, 딱 재수까지 교육학을 점수를 맞고 나서, 아, 나는 상반기에는 교육학을 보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조금 어떻게 보면 과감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구체적인 방법과 내 스스로의 방향성이 정립이 됐기 때문에 하반기에 이것에 그만큼 올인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상반기에는 어차피 제가 물리적으로 시간이나 체력이 뒷받침되지 못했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하반기에 이렇게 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시간표는 제가 약 유월부터 이렇게 진행했던 시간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이렇게 교육학을 매 이렇게 아침에 배치를 시켜 두었습니다. 상반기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매일 돌렸어야 했습니다. 구체적인 교육학 방법에 대해서는요, 제가 수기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재를 해둘 예정이고, 이렇게 해서 오전에 약 여덟 시 반 혹은 여덟 시부터 교육학을 진행한 후에 점심을 저는 굉장히 좀 늦게 먹었습니다. 선생님들이 많이 드시는 시간대에 제가 가게 되면 저도 많이 기다려야 되고 또 항상 약간 혼자 밥을 먹어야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좀 남 눈치도 봐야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사람들이 최대한 없는 시간을 활용해서 열두 시 사십 분까지 교육학 스터디를 진행한 후에 도서관에 앉아서 시간이 남으면 이렇게 월요일에는 기타사, 뭐 화요일에는 동양사, 서양사 이렇게 배치를 시키고 점심을 먹은 후에 점심을 먹고 나서 저는 바로 과감하게 그냥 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 제가 굉장히 체력이 안 좋고 또 제 스스로 공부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는 운동을 과감하게 배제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잠이 좀 많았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난 뒤에는 그냥 삼십 분 정도 앉아서 가볍게 책을 읽다가 바로 잠을 자고 이어서 이제 오전에 했던 공부를 이어서 뭐 월요일이면 기타사 한국사를 하고 나서 저녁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서양사를 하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인강을 들으시는 선생님이나 직강을 들으시는 선생님도 굉장히 이렇게 자신 스스로 이렇게 독학을 할 때보다는 많은 이렇게 강의를 듣는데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매일 교육학을 한다는 가정 하에서는 하루에 두 과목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간을 배치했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학은 하반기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매일 배치를 해두었고, 제가 조금 더 약한 과목, 저는 특히 서양사에서 거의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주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보충 시간을 넣어서 서양사를 더 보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요, 선생님들이 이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데 주말에도 제 생각에는 무리하게 조금 잡아두시기보다는 주말에 꼭 휴식이나 밀린 진도를 잡을 수 있는 이런 시간적인 여유를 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는 이 토요일 날 휴식, 저는 토요일 날 처음에는 한 두 시 정도까지 휴식을 하-, 하다가 뭐 늦잠도 자고 뭐 밀린 예능도 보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봐야 될 업무들이 있으면 이렇게 두 시까지 하다가 이 오후에는 나와서 이제 편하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삼월부터 유월까지 또 시간표가 다르고 모의고사 때에 또 시간표가 다른데, 제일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고를 하셔서 선생님들에게 가장 좋은 시간표를 구축하셔라. 그래서 이제 나중에 모의고사 때는 강의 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 토요일 오후에 모의고사를 배치시키고 저녁 때 해설 강의를 듣고 이후에 이제 제가 잘 모르던 부분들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검색하는 시간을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토요일은 시험을 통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공부에 집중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휴식을 약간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자신의 계획표를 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은 인강 시간을 저는 제외했습니다. 인강은 어, 선생님들의 좋은 강의를 저의 것으로 체화시키는 시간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 좋은 강의들을 제가 별도의 시간을 투자하는 게 제 순수한 공부 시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최소 뭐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한 여섯 시간 정도도 했던 것 같고요. 좋을 때는 열 시 반, 열한 시간 정도까지 인강 제외 이렇게 순수 공부 시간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일은 반드시 이 시간대로 움직인다는 마인드로 저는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이 시간표를 절대 흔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주말에 약속이 잡히면 뭐 일요일 날도 이렇게 스케줄이 잡혀 있는데 일요일 날 이렇게 스케줄이 잡힌 날 어떤 약속이 잡히면 토요일 휴식을 과감하게 바, 바꿔서 이렇게 시간표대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요. 네, 이제 일 차 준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제가 가볍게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출입니다. 기출은 이제 어, 저희 사회과 카페에 보면은 어, 최근의 경향이 어떤 기출과는 좀 크게 무관한 것 아니냐, 보지 않, 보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제 하나의 예시일 뿐인데 요번 문제를 보시면 요것도 굉장히 정답률이 높았던 문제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요 두 번째 가장 이른 시기에 비석 명칭을 쓰는 거는 저희 이제 구쌤 그 기출 강의에서도 저희가 다뤄보았지만 그 당시에 이제 객관식 기출에 그 비석이 세워진 그 연도를 묻는 문제가 분명 출제되었습니다. 관련 문제를 가지고 기출을 충분히 분석하셨다면요, 이런 문제는 당연히 시간을 절약하는 그냥 먹을 수 있는 문제였죠. 이번 문제, 올해 문제의 경우는요, 제가 지금까지 시험을 풀어봤을 때 딱 삼 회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이번 세 번째 회전할 때 답을 안 쓰면 분명히 시간이 부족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시험이었습니다. 그런 시험일수록 이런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문제에서는요, 최대한 시간을 절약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 외에도 어떤 크노소스나 선상 비문자 같은 문제들은 작년에, 재작년이죠. 이집트 그 문제를 통해서 그리스 로마보다는 조금 더 우리가 지엽적인 문제를 낼 거야 라는 그 트렌드를 알 수 있었던 해였기 때문에 저는 그때 그 문제를 전혀 맞추지 못해서 그때 어떤 상처를 교훈으로 삼아서 올해는 어떤 그 문제, 그 문제도 쉽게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문제를 풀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가 또 중요한 문제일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이렇게 고득점을 맞으신 분들은 나는 이렇게 듣도 보도 한 문제들을 어떻게 맞추었는가, 과연 이게 개론서에서 봐서 맞춘 건가? 라는 좀 그런 메커니즘이 조금 궁금해서 제가 요 문제를 예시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문제가 굉장히 선생님들이 처음 보는, 보시는 문제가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도 그 문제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문제는 제가 마지막 답안을 제출하기 직전까지 고민을 했던 문제인데, 저는 한자 삼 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줄도 제대로 된 해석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근데 이때 멘탈이 무너지시면 안 돼요. 끝까지 우선 처음에 딱 모른다는 판단이 들었을 때는 우선 넘기시고 풀 수 있는 문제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이 처음 볼 때도 최선을 다 하셔야 하겠지만요. 그 다음에 저는 이 문제에서 유일하게 이 문선이라는 부분을 읽어냈습니다. 이 문선은 동양사 개론에도 나와 있지만 또 구쌤이 모의고사에서도 출제를 했던 기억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선이 양나라 때 쓰여진 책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최소 이 책의 내용은 양나라 이전 시기의 내용일 것이다. 그렇다면 토지제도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 저는 그래서 북위의 균전제랑 신나라의 왕전제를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삼 경을 쓰라고 하니까 어, 그렇다면 책을 하나 또 함께 써야 되고 그런 문제인데 어, 북위에서는 생각나는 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북위랑 신나라 중에 과연 어떤 것이 조금 더 문제로 낼 만한 가능성이 높을 것인가, 저는 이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서 최소 삼 점 혹은 최대 사 점까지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이렇게 설명드렸던 것이 정답은 아니, 아니겠지만요. 선생님들도 문제 하나하나를 보실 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푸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제가 하나의 사례로 이렇게 가져왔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요, 개론서 정독입니다. 저는 어, 이 개론서 정독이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수험 기간이 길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올해 김태규 선생님의 삼월부터 유월 강의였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그 선생님과 함께 이 서양사 개론을 뜯어보는 그 강의가 굉장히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론서 정독을 혼자 꼼꼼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 그 작업을 혼자 하셔도 좋지만, 저처럼 그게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은 또 김태규 선생님의 그 개론서를 올해도 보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같이 함께 수강을 하시면서 이 개론서 정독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것은 개론서 한 문단을 가지고 제가 낼 수 있는 문제들을 이렇게 제시를 해본 것입니다. 선생님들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요. 요거에 대한 한번 답을 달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답을 달아보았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관련된 문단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문제는 이 서양사 개론에서 다 확인할 수 있었던 문제인데요. 저희가 군인 황제 시대라고 하면 옥타비아누스나 카이사르 위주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내가 배제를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 자꾸 이렇게 선택적인 집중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태규 선생님의 모의고사에서 또 이렇게 모든 부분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 폼페이우스 관련된 문제를 내주셨고, 굉장히 보시면 폼페이우스의 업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또 삼두 정치의 구성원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로마의 공화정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다. 바로 이 밑에 문단에 이 공화정의 새로운 국면과 관련된 서술이 분명하게 개론서에 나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문단 하나하나를 제대로 뜯어 보실 수만 있으면 분명히 선생님들도 고득점을 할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읽으신 뒤에 네, 이렇게 각 개론서들마다요, 목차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목차에 한 꼭지를 떼내서 그 관련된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내용을 백지에다 이렇게 깜지로 이렇게 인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때 조금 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읽을 때는 개론서랑 교재를 가지고 읽고, 확인은 또 김태규 선생님이 이렇게 단권화를 잘 해두신 교재가 있기 때문에 그 교재를 참고해서 확인하는데 조금 시간을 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요, 교재가 이제 제가 예전에 쓰던 폰으로 이렇게 사진을 올려두어서 잘 보이지 않는데 교재 활용된 부분을 조금 간단하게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 두 분이 물론 교재를 굉장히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교재라는 것이 두 분도 말씀하시지만 선생님들이 만드셨기 때문에 이게 본인이 그대로 보기에는 조금 의미가 약간 전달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개론서를 정독하실 때 이렇게 꼭 관련돼서 빠진 부분을 교재에다가 이렇게 꼼꼼하게 좀 메모를 하신다면 나중에 시험장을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시간이 없을 때 빠르게 회독수만 조금 늘릴 필요가 있을 때 이렇게 교재만 가지고도 회독이 가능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쌤 교재에서 이제 유한 관련된 부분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오늘 이번에 문제의 답이었죠. 유한이 확대 정비를 했다. 소금의 출하와 생산만 국가가 담당하고 이유는 이제 상인에게 맡긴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교재에다 단권화를 해 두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쉽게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양세법 관련된 문제도 기출을 활용해서 그 양세법의 징수 대상이 누구인지 등등을 이렇게 단권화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교재를 활용하셔라. 저 같은 경우에는 다섯 번을 아까 이제 시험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새로 이제 두 분의 강의를 수강하게 되면서 저는 과감하게 이전에 제가 활용하던 교재들을 모두 버렸습니다. 이전에 제가 어찌됐건 합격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전에 보던 것들로는 똑같은 결과의 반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모든 교재들을 다 포기하고 이 교재에 새로 단권화를 해서 올해 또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요. 저는 일월부터 이제 이 차 직전에 모의고사 강의까지 일 년 내내 강의를 들었었는데요. 강의를 저는 굉장히 강의가 또 좋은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강의를 들으시는 또 많은 선생님들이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가볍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단 한 번도 밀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강의를 들을 때 조금 이렇게 꼬박꼬박 듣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교직에 대한 소망이나 선생님들을 도와주시는 많은 분들, 김태규, 구영모 선생님도 계시고 선생님들 주변에 가족들, 친구들 많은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분들을 생각하니까 단 한 번도 밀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인강을 듣는 것이 저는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 방대한 프린트를 어떻게 할 것인지 꼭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 사례 발표를 준비하려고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요, 대충 요 정도의 이 양이었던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모아찍기랑 양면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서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양인데 굉장히 많은 양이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계속해서 두 분이 이렇게 많은 피와 땀을 쏟으셔서 이렇게 정리해 주신 프린트들을 계속해서 놓치지 않고 내 것으로 만들려는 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것들을 자신이 이동할 시간에 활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따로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둔다든지, 아니면 교재에 따로 단권화를 추가로 한다든지, 이런 선생님들만의 이 프린트를 밀리지 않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을 꼭 고민을 하셔서 이 교재, 이 프린트들을 조금 슬기롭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인강의 장점입니다. 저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인강을 조금 들을 때 마인드가 빨리 듣고 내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빨리 듣는다는 것은요, 배수를 이렇게 두 분의 강의가 들리지도 않을 정도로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이 강의를 내가 정해진 시간에 듣고 나서 내가 공부할 시간을 빨리 확보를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스터디 때도 비슷한 마인드를 가졌었는데요. 두 분의 강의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나만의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때 조금 더 뭐 배수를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빨리 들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환경을 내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갑자기 공부가 평일에 원래 개론서를 봐야 될 시간인데 집중이 잘 되지 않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저녁, 그 월요일부터 오 일을 정말 정신없이 정말 정말 피가 정말 토한다는 마인드로 이렇게 평일에 공부하다 보니까 금요일 저녁, 토요일 때가 가장 공부가 이렇게 잘 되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에 저는 좀 비교적 집중을 좀 덜 해서 들을 수 있는 시간대에 인강을 배치해서 이렇게 환경을 저한테 유리하게 좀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요, 모의고사 관련된 것인데요. 저는 이제 김태규 선생님께서도 이 모의고사 부분에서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 회에 꼭 일 점씩 올린다는 마인드로 항상 일 회에 항상 이렇게 치열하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일 회부터 계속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요, 점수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내려가는 이 뜻하지 않은 위기를 겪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저 같은 경우는 김태규 선생님한테 바로 상담 전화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왜 이렇게 점수가 낮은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이 약점을 극복할 수 있는지, 또 겸사겸사 내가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또 이렇게 멘탈적인 부분들을 김태규 구영모 선생님께 상담을 통해서 좀 극복을 하면서 실제로 뭐 매회마다 이렇게 일 점씩 오르진 않았지만요, 꾸준히 오십 점대에서 육십 점대 중후반까지도 올라가는 이런 점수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물체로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기보다는 칼체로 내가 처한 현실을 조금 직면하셔라. 그 다음에요, 틀린 내용은 교재에 별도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평가원에서 두 분의, 두 분뿐만 아니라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어떤 모의고사 문제들을 걷어간다고 제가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실제로 출제된 부분을 많이 배제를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 모의고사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시려면요, 출제된 부분의 앞뒤, 요거는 기출을 활용하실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 있는 건데요. 그 출제된 문제의 앞뒤를 조금 더 꼼꼼하게 보신다면 기출 이 모의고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를 실전처럼 활용을 해서 토요일 오후 역시 제가 가장 집중이 안 되는 때에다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모의고사라는 그 어쩔 수 없는 무게감이 저, 제가 좀 집중이 안 되더라도 집중을 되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오후에 배치를 시켰고, 해설을 저녁 때 들어서 휴식을 나중에는 모의고사로 대체하는 이렇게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 점대가 더 합격 확률이 높다. 제가 이것도 김태규 선생님께 상담을 드렸던 부분인데, 실제로 오십 점대에 저는 평균 점수가 그랬는데 저는 오히려 다른 선생님보다 조금 더 좋은 성적을 거두었기 때문에 혹시 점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해설 강의 후에는 이제 해설까지 끝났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에서 내가 만약에 관련 문제를 하나도 알지 못했다, 그러면 검색을 하는데 아낌없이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그 시간도 휴식으로 대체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모의고사에서 제가 실제로 끝나고 나서 제 나름의 코멘트를 달았던 부분인데요. 영역별로 이렇게 배점을 확인하고 뭐 이렇게 뭐 답을 바꾸지 마라. 또 현대사, 구쌤이 굉장히 철저하게 현대사를 출제를 해주셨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보완이 계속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현대사에 대한 보강이 시급하다.
또 이렇게 이런 제 나름의 제가 실제 시험장 가서 기억해야 될 내용들을 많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다이어리에 적어서 마지막 직전에도 제가 꼼꼼하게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포스트잇에 제가 마지막에 봤던 내용인데요. 첫 느낌이 맞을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라고 제가 이제 이전에 모의고사를 통해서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시험장에 들어가니까 저는 한 두 문제 정도를 답을 바꿔서 채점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항상 상기해야 될 마인드를 모의고사를 통해서 적어 두셔라. 네, 다음은요, 이 차 준비입니다. 이 차 준비는 제가 저희 스터디원이 네 명이 고르게 평균 구십오 점이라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게 뭐 구십 점, 백 점에서 평균 구십오가 아니라요. 대체로 구십사에서 최대 구십육 점까지 좋은 점수를 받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차 준비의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만 해드리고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은 수기에서 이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핵심 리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이 전문적 학습 공동체 이 차 면접 준비하실 때도 많이 보셨겠지만 항상 이 스터디를 좀 중심이 돼서 끌어주실 분들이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진도를 체크해 주시고 또 범위를 결정해 주시고 또 중간에 이렇게 조금 스터디원들이 좀 처져 있을 때 그 부분들도 조금 이렇게 좀 활성화를 좀 시켜 주셔야 되고, 좀 소홀한 부분에서는 과감하게 욕을 먹을 각오를 하시고 조금 더 피드백을 해주신다면 이 차에서 모든 선생님들이 조금 더 좋은 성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요, 이번에 처음으로 동아시아사가 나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정말 아쉬운 게 동아시아사를 사실 제가 이렇게 저한테 피드백을 해주셨던 한 두 분 선생님이 동아시아사랑 세계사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대비를 좀 하지 못했던 것 같, 같습니다. 여전히 중요도는 한국사의 한 육 정도가 제 개인적으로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선생님들이 상반기에 교과서 스터디를 하실 때 세계사랑 동아시아사도 이제 읽으실 테니까 그때 조금 차시별로 판서만이라도 조금 정리를 해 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게 십이월 달 가서는요, 선생님들이 한국사를 준비하시느라 시간이 없으실 거예요. 이전에 판서가 정리되어 있어도 계속해서 수정을 하고 그때 가면 또 매 모형마다 유의사항, 평가 기준 이런 것들을 항상 준비하셔야 하기 때문에 조금 상반기에 동아시아사랑 세계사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십이월 달에 가서는 조금 모의고사 형태로 확인만 하셔도 충분히 다른 분들보다 대비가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판서의 구조화는요, 선생님들이 한국사, 뭐 동아시아사, 세계사 교과서를 공부하실 때 이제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미리 어느 정도 판서를 조금 구조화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조금 더 지속적인 피드백에 내가 조금 유동적으로 조금 이렇게 반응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미리 조금 판서를 구조화하셔라. 그 다음에 그 외에는 기본 시책 암기, 또 자신의 색깔 입히기, 기타 전략이 있는데요. 요것들은 조금 제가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서 다 설명을 드리기에는 시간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기 혹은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시면 거기에서 조금 더 제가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고 간단하게 방향성 정도만 확인하고 가시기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다음은요. 어, 제가 이번에 조금, 조금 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선생님들이, 많은 선생님들이 동아시아사 출제에 대해서 어, 이번에 과연 채점이 어느 정도 됐을까라고 좀 고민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월 스터디원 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그분들의 복기를 어느 정도 받아 보아서 제 자체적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보았는데요. 물론 앞으로의 채점 기준이 똑같이 동아시아가 나온다면 분명히 더 강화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 시험만 보고 봤을 때 제가 나름 내린 결론은요. 그렇게 동아시아사의 어떤 관점이 또렷하게 드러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선생님들이 유창하게 그리고 또 웃는 얼굴로 또 학생들과 이렇게 상호작용이 활발하게 되셨다면 대체적으로 다 고득점을 맞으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수업 점수가 조금 낮았던 이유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선생님들도 보고 계시겠지만 제가 말이 조금 빠르고 또 웃는 얼굴이 또 굉장히 잘 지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또, 또 여, 특히 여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부분이 잘 되셨는데 아마 그래서 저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으셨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비를 미리 하시고 말씀드린 방향에 대해서 이미 그 부분이 잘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면 이 차에 과감하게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준비를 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요, 마지막으로는요, 제가 이 차 준비를 할 때도 진짜 꼼꼼하게 봤던 스토브리그의 한 대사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남궁민 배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두가 같은 환경일 수 없고 각자가 가진 무기 가지고 싸우는 건데 똑같은 상황에서 핑계 대기 시작하면 또 지게 됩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와 닿았는데요. 아마 각자가 처한 환경들 때문에 혹시 자신을 탓하거나 환경을 탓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혹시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번에 올해 이제 작년에 처음에 시험이 안 됐을 때 김태규 선생님께 이제 중순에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면서 서양사가 정말 이렇게 제대로 맞은 게 없네? 라는 굉장히 저한테는 뼈아픈 얘기를 들으면서 과감하게 이전 과제 제가 단권화했던 것들도 버리고 조금 더 이 악물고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김태규 선생님께 진짜 어? 이렇게 다시 찾아갈 거다, 이런 이를 악무는 마인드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조금 더 자신의 환경을 냉정하게 직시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부분은 티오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저희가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고민하시기보다는 저희가 해야 될 것들을 하면서 안 한 것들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야 결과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셔야 하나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부분들은 또 올해 김태규 구영모 선생님이 충분히 보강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수기 발표를 위해서 일, 이월 강의까지 샘플 강의를 확인했었는데 이 부분도 충분히 보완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슬럼프에 직면하셨을 때 두 분을 확 이렇게 적극적으로 상담을 통해서든 메일을 통해서든 적극적으로 활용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를 도와준, 그리고 또 복기까지 충분히 내어주신 우리 또 십이월, 일월 스터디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요. 마지막으로는요, 지금까지 또 영상을 열심히 들어주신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다음 이 자리에 서실 선생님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선생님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또 기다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